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서 고생스럽게 만든 영화인데 이 탈주가 여러분들 가슴속에 깊이 남기기를 너무나 희망합니다. 아무쪼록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홍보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 감사의 선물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와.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중앙, 네, 중앙, 네, 중앙 아래 잠깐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중앙 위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위쪽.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늘 극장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무쪼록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어, 저도 재훈 씨와 같은 마음입니다. 안녕하세요. 탈주에서 리현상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
와.
오늘 여러분 탈주 재밌게 보셨죠?
네.
야스, 야스. <laughs> 아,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저희 영화 잠깐이라도 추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와.
저희가 또 이게 무대 인사를 돌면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배우와 감독의 사인이 들어간 영화 포스터인데요. 포토카드도 함께 있는데 저희가 전부 한 분씩 다 드리고 싶은데 각자 하나씩밖에 준비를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어, 이 포스터를 드리고 싶은 분은 혹시 오늘 나 가족들이랑 같이 왔다. 아, 근데 가족 네 사람이랑 같이 왔다.
지금 빨리 못 쳐요. 거짓말해도 돼. <laughs> 아니, 우기면 되지 어떻게 확인할 거야?
그럼 나 가족 세 사람이랑 왔다. 오, 어, 네, 저분들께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